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보십시다. 시편 103편 9절에 하나님께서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로다. 우리에게 큰 희망이죠. 위로가 됩니다. 코로나19 감염병의 세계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유람선들이 항구에 머무르고 승객들은 격리됐다고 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몇몇 관광객과의 인터뷰를 기사에서 다뤘는데요. 한 승객은 격리 때문에 많은 대화를 할 기회가 생겼다고 말하면서 비상한 기억력을 가진 자기 아내가 자기 과거에 잘못된 것들을 낱낱이 끄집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아직 더 남은 것 같다고 그렇게 농담을 했습니다. 이 기사는 우리를 웃음 짓게 하고 또 인간미를 느끼게 해주지만은 한편으로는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것들을 세게, 너무 세게 움켜쥐고 있는 그런 모습에 대한 경각심을 갖게도 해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상처 준 사람들에 대한 감정을 어떻게 잘 정리해야 할까요? 시편 103편 말씀에 보면은 위대하신 하나님의 모습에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8절에서 10절에 담긴 그 의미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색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하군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 양심이나 복수하려는 계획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 대신 은혜나 자비나 용서 대신에 해를 끼치고 싶었던 사람들이나 우리 자신을 위해서 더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받은 상처를 되갚아주고 싶었던 사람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누구에게 여러분을 위한 기도 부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비와 친절과 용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아픔을 주신 사람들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